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요 블랙 다이아몬드 스틱인데 디스턴스 카본 FLZ 폴입니다. 디스턴스 카본 FLZ 폴로 2025년형으로 나와 있고 보관 케이스가 여기 들어있고 스틱이 이렇게 한 개와 이쪽에도 또 같이 들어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빼놨는데, 블랙 다이아몬드의 특징은 요 또 보면 바스켓이랑 고무마개가 또 요 안에 들어 있습니다. 요 바스켓이랑 고무마개가 요 안에 들어 있는 상태인데, 자, 요렇게 보시면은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 고무마개가 이렇게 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고 보관 케이스까지 다 들어 있는 상태고, 요 특징은 이 일반 스틱보다가 차이가 뭐냐면 엄청 가볍게 출시되어 있고 사이즈가 우선은 길이가 세 가지로 나오기 때문에 키가 적든 크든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엄청 광범위하게 나타나는 게 특징입니다. 보통은 이 130까지가 많이 만들어 나오는데 요거는 140까지 만들어 놨어. 제일 짧은 거는 110에서 110까지 나오는 게 있고 125까지 나오는 게 있고 140까지 나오는 게 있는데, 제품 길이 자체도 34, 요건 지금 37 중간급입니다. 125까지 나오는 게고, 그 다음 제일 긴 건 40cm까지 나오는데 154 이하의 키에서도 쓸 수 있고 2m까지도 쓸 수 있도록 나오는데, 폴대 자체도 엄청 얇은 폴대를 썼습니다. 이렇게 10mm 폴대를 써서 이렇게 놨는데, 이건 카본입니다. FL 디스턴스 카본 FLZ인데 25년형으로 바뀌면서 뭐가 냐면은 요 버튼이 길게 해서 눌리기에 편하게 놨다 하는 거와, flip lock 시스템 요 부분도 좀 더 편하게 했고, 손목 스트랩 자체도 훼손이 많이 되는데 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도록 끈에 노출이 적게 돼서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끈은 메쉬로 해서 땀이 차지 않도록 되어 있는 특징입니다. 그립은 EVA 그립으로 썼고, 무게 자체가 지금 카본 스틱의 무게는 154g, 168g, 182g, 110cm까지 나오는 게 154g이 나가고, 125까지 나오는 게 168g이 나오고, 140cm까지 나오는 게 182g이 나가니까 무게가 엄청 가볍게 해놨다. 엄청 가볍고 편리하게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도록 해놨다 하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가격 택 자체도 엄청 싸기에, 자, 레키 스틱보다 좀 더 싼데 34만원 택 가격으로 나와 있고, 이건 카본 재질에 34만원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28만 9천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인터넷가가 매장가는 28만 9천원이 됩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는 채널로 운영하고 있는 스틱코리아와 함께라면 홈에 더 많은 플러스가 되리라 믿습니다. 엄청 가볍고 편리하게 제작된 디스턴스 카본 FLZ 스틱이라면 등산 장거리 시에 무게감을 줄이고 사용의 편리성, 길이가 세 가지 사이즈로 나오니까 사용의 편리성도 함께 드릴 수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틱코리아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